물질이 연소한 후에는 무엇이 생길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연소에 대해서 배웠어요. 연소는 산소와 반응해서 빛과 열을 내는 반응이라고 했죠? 그래서 연소의 세 가지 조건, 탈물질, 발화점 이상의 온도, 산소 이렇게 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물질이 연소하면요, 즉 초에 불을 붙인다던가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불을 붙이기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무게 변화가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그 없어진 무게 어디로 가는 걸까요? 뭐 공기 중으로 날아갈까요? 아니면 다른 걸로 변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물질이 연소한 후에 무엇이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나 알코올이 연소하면 빛과 열을 내면서 그 크기나 양이 줄어들어요. 줄어든 물질 어떻게 될까요? 초를 연소시켜보고 초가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을 알아봅시다.
초가 타는 모습을 관찰해 볼까요? 초는 그 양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사라진 초는 어디로 갔을까요? 물질이 연소한 후 어떻게 되는지 실험을 하여 알아봅시다.
여기서 보면 고체인 초가 액체가 됐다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없어지게 돼요. 초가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 알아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투명한 아크릴통, 셀로판 테이프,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 핀셋, 작은 양초, 점화기, 집기병, 유리판 석회수 비커, 보안경, 실험용 장갑, 면장갑이 필요해요. 어떻게 할까요? 투명한 아크릴통의 안쪽 벽면에 셀로판 테이프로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붙여요. 이 염화 코발트 종이는요, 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주는 종이에요. 그래서 검붉은 결정체로 물기를 잃으면 이제 푸르게 변하게 되고요. 물기를 빨아들이면 다시 붉어져요. 그래서 파랗게 되냐 빨갛게 되냐를 통해서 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에 불을 붙이고 아크릴통으로 촛불을 덮어요. 이제 너무 긴 초를 놓으면 아크릴통에 여기 바닥면에 그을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초를 이용해 주세요. 촛불이 꺼지면 푸른색 염화코발트 종이의 색깔 변화를 관찰해 보면 됩니다.
이렇게 푸른색 염화코발트 종이가 물에 닿으면 붉게 변하잖아요. 이거를 드라이어나 그런 건조기를 사용해서 다시 말리게 되면요, 파란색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초에 불을 붙인 뒤에 집기병으로 덮어요. 촛불이 꺼지면 집기병을 조심스레 들어 올려서 유리판으로 집기병의 입구를 막습니다. 집기병을 뒤집어서 바로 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석회수를 집기병에 붓고 집기병을 살짝 흔들면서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우리 앞에서는 염화코발트 종이를 사용해서 연소되고 나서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알아본 거예요. 그러면 뒤에서는요, 석회수가 나오네요. 석회수가 이산화탄소랑 만나면 뿌옇게 변하죠. 연소하고 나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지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어떻게 되나요? 뿌옇게 변하죠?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생각해 볼까요? 초가 연소한 후에 크기가 줄어든 까닭은 무엇일까요? 물질이 연소하면 연소 전의 물질과는 다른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져요. 초가 연소한 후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와 석회수의 색깔 변화를 관찰하는 것으로 물, 이산화탄소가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초가 연소한 후 뿌옇게 흐려진 아크릴통이에요. 초가 연소하고 나면요, 이렇게 아크릴통에 뿌옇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우리 64쪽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이용했었는데요. 이렇게 초를 태우고 나서 염화 코발트 종이를 벽면에 붙였죠. 그러면 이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변하게 돼요. 그러면 초가 연소하면서 무엇이 발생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물이 발생했구나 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아크릴통으로 촛불을 덮고 촛불이 꺼진 뒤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아크릴통 벽면에 물이 응결해요. 그래서 염화코발트 종이의 색깔 변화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왜 응결할까요? 응결이 뭐예요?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거죠. 여름에 얼음을 띄운 물이 있어요. 주변에 이렇게 물이 응결하게 되죠. 이유는 여기가 차갑고 그에 비해서 따뜻해요. 그럼 따뜻한 공기가 와서 차가운 곳에 부딪히면서 열을 안쪽으로 뺏기게 되죠. 그래서 기체가 액체로 변한 거예요. 그런데 이 촛불을 켜놓게 되면요, 안에 온도가 올라가죠. 따뜻한 공기가 돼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주변은 차가운 공기죠. 따뜻한 공기가 벽면에 부딪히게 되면 차가운 공기에 열을 빼앗겨요. 그러면서 응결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 색깔 변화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알게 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볼게요. 32쪽. 초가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 알아보기. 촛불이 꺼지고 난 뒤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의 색깔 변화와 그것으로 알 수 있는 점. 초가 연소한 뒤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물이 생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촛불이 꺼지고 난 후 석회수의 변화와 그것으로 알 수 있는 점. 석회수가 뿌옇게 변하죠. 그거를 보고 초가 연소한 후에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생각해볼까요? 초가 연소한 후에 크기가 줄어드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초가 연소하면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기죠. 즉 초가 물과 이산화탄소로 다른 물질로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질이 연소한 후에 생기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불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